이 도서관 문 내가 만든 현역 총장. 우리 학교를 선택했는 학생들이 학교를 선택함에 후회도 없고 내 인생이 정말로 보람된 학생의 미래가 담보됐으면 좋겠다. WISE 캠퍼스, 동국대학교 WISE 캠퍼스 하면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굉장히 질문이 이제 포괄적인 것 같은데, 그 대학의 환경 변화에 대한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
음, 네,
지금 우리 교육계가 그 학령 인구 감소로 인해서 굉장히 큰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그 변화와 혁신의 주된 의미는 지역과 대학이 상생하라는 큰 하나의 과제를 안고 시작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대학도 지역에 있기 때문에 우리 지역 경주, 경상북도하고 어떤 상생 구조를 만들어 나가느냐, 그것이 곧 앞으로 대학이 생존하는 하나의 방편이 될 수도 있다.
음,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하신 것과 같이 그 다양한 일자리 창출, 그걸로 인해서 경쟁력 있는 대학을 가려고 하면 동반되는 게 이제 학제 개편입니다.
네, 어, 네, 네,
지금같이 대학이 많은 오랜 세월 동안 많은 변화를 추구하고 있었지만 지금 사회 환경이 요구하는 변화는 이전의 것과는 사뭇 다른 굉장히 담대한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다양한 일자리에 어떠한 경우라도 자기 능력을 거기에 부합시킬 수 있는 아주 이렇게 멀티플레이어와 같은 인재를 양성하는 게 바로 변화의 키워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다양한 학문을 융합해서 다양한 직업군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학제 개편, 그것이 이제 학문 간의 벽을 허무는 것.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더 사회에 이렇게 접근하기 쉽고 직업군을 찾아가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제 탈캠퍼스 그러는데, 그 교육이 학교 안에서 울타리 안에서만 행해지는 게 아니라 장차 직업 현장에 가서 직접 실무적인 것들을 익히고 거기서 학점도 부여받고 하는 현실적인 교육 대안을 제시하는 게 교육 변화의 주된 키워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그렇죠. 네, 음, 음, 예, 그 취임하신 지 뭐, 불과 1년 한 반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 것 같은데 상당한 어떤 그 변화와 또 진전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그동안을 이렇게 조금 살짝만 또 돌아보신다면
네. 네. 음, 음, 네. 그거는 한 두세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 하나는 첫째는 대학의 경쟁력을 담보하기 위한 그 학제의 변화, 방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학문 간의 벽을 허물고 지역사회와 어떻게 상생 구조를 가져갈 것인가, 또 그래서 지역의 학생이 우리 대학에 와서 또 지역의 일자리를 가지고 이 지역의 하나의 직업인으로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해결을 우리 학교가 일정 부분 담보하는, 그래서 그런 인재를 양성하는 학제 개편이 큰 변화의 틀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지역과 상생하기 위해서 지역사회와 어떻게 소통할 수 있는가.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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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취임하고 경주시, 시의회, 상공회의소, 특히 상공회의소 같은 경우에는 한 50개 기업을 초청을 해서 우리 학제를 설명을 하고, 또 기업이 필요로 하는 자원이 어떤 자원인가, 또 그래서 거기에 따른 또 어떤 학제로 대응하는 게 지역의 일자리에 대한 대비를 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해결책을 고민하고 갖추는 것이 하나였고, 또 하나는 아무래도 도심에 있는 대학보다 이렇게 지역에 있는 대학은 학생 인프라라든지 그런 어떤 학생들의 어떤 20대 초반 학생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사회 시설들이 좀 부족한 편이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어, 아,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충하기 위해서 학교 내에 뭐 카페라든지 또 이런 공간에서 커뮤니티 홀이라든지 등등 학생들이 수업을 하면서 이 공간에서 어떻게 만족감을 느끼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까, 그것을 담보하는 게 바로 그런 시설이 아니겠나 싶어서 그런 시설을 준비하는 그런 한 세 가지 정도를 제가 취임하고 관심을 가지고 많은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음, 음, 네, 아, 네. 예. 저번에도 제가 교수님께서 어느 매체에 기고하신 칼럼을 통해서 제가 느꼈는데, 지금 인공지능 기술이 고도화될수록 단순한 기술 중심의 교육을 넘어서 기술의 인간성을 부여할 수 있는 인문학적 통찰과 교육적인 철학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주장하고 계시잖아요.
음, 음, 예, 예,
그렇다면은 이런 관점에서 동국대도 또 발빠른 어떤 이 사회의 어떤 그 트렌디한 현상과 그런 흐름에 편성을 하고 또 적응을 해야 될 텐데, 인공지능이 AI가 기술이 고도화되는 이런 시점에서 동국대 WISE 캠퍼스의 어떤 뭐 정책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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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방향성 같은 거는 고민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시대의 패러다임이 첨단화되고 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인공지능 AI를 기반으로 한 인간을 대신하는 시대의 모든 것을 담보하는 듯한 사회 풍조처럼 되는데, 그걸 제가 부정하거나 필요 없다는 어떤 네거티브적인 것보다는 필요하긴 하지만 그 근본에는 humanistic한 어떤 따뜻한 인간미가 가미된 그 바탕 위에 그런 인공지능이라든지 이런 첨단 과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담보돼야 우리가 근본적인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뭐 개인적인 견해일 수도 있지만 그런 걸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이제 교육 방침으로 여기고, 뭐 그런다고 해서 굉장히 뭐 humanistic한 걸 찾는다고 해서 뭐 과학적인 거라든지 이런 거를 등한시한다는 건 아니지만, 그런 좀 밸런스랄까, 이게 사회의 불균형이라든지 갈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과학이 발달하면 할수록 그런 것들이 좀 더 도드라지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사회 문제 해결하는 면에서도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중요하게 다뤄져야 된다.
네. 네, 네. 아, 그렇죠.
이렇게 해서 그런 것들은 좀 학제에 잘 녹여서 그런 좀 사회 전반을 아우를 수 있는 인간미를 갖춘 인재를 양성하는 걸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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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경주라는 우리 이 토양에서는 그 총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부분들이 정말로 그 자체가 정체성이 될 수 있는 만한 값어치가 있는 그런 그 논의거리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또 학교도 지역에 뿌리를 둔 학교로서 또 그런 경주라는 정체성과 맞물리는 어떤 인문학적 토양, 그런 소양을 또 키우고 함양하고 키워나가는, 육성하는 그런데 또 초점이 또 지역 대학으로서 또 그런 데에 대한 초점이 간과돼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네.
그 뭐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자꾸 이제 지역 지역 이러니까 그 지역만을 위한다거나 지역의 한계성을 자꾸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요즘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모든 메커니즘이 발달됐는데, 이제 그 지역이라는 의미는 지역과 상생구조하고 우리 대학이 이쪽 환동해 안에 거점 대학으로서 상생을 하고 지역과 한다라는 의미에서 지역이지, 굳이 여기서 한정을 지어서 여기만 어떻게 국한돼 가지고 어떤 역할을 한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네, 그렇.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도 지역에서 그런 역사, 문화, 관광이라든지 또 우리 경주 지역이 가지고 있는 한수원을 비롯한 첨단 미래 에너지 SMR을 비롯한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글로벌리즘에 맞는 또 한류의 어떤 근본이 되는 아주 굉장한 그 경쟁력을 가진 정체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학제에 잘 녹여서 지역주의를 넘어서면 물론이고 글로벌리즘을 달성할 수 있는 모태가 되는 아주 튼튼한 토양을 가진 곳이 경주고 우리 WISE 캠퍼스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가진 요소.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학제에, 예, 그런 것들을 학제에 잘 녹이면 아마 세계에서도 아주 이렇게 도드라진 경쟁력을 가진 대학이 되지 않을까.
그 경주에 있는 와이즈 캠퍼스. 네. 네.
그래서 또 그걸 추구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 그런 그 경주 에이펙과 관련한 어떤 지역 대학으로서 연계점이나 어떤 활동들이 예정되어 있는 게 있을까요?
네. 우리 학교가 그 가운데 어떤 역할을 할까라고 이제 에이펙이 경주로 선정되고 난 이후부터 경주시나 경상북도 유관기관과 같이 고민하고 거기에 대한 준비를 해왔죠.
네네.
특히 에이펙을 치르는 기간 동안 그 자원봉사자, 봉사단 학생들, 그런 학생들을 교육시키는 프로그램, 전체적인 봉사단을 뽑는데 우리 동국대학교 WISE 캠퍼스에는 그거를 제외하고 한 50명 특별하게 우리 캠퍼스 학생들로 더 선정을 했습니다.
네. 아, 네네. 아,
그런 학생들을 준비를 잘 시켜서 세계 무대에 선보일 수 있고 또 글로벌 역량을 좀 기를 수 있는 좀 기회를 좀 갖도록 하는 게 하나의 목표였고, 또 경주 시민이 에이펙을 맞이하는 어떤 매너랄까, 이런 걸 갖추기 위해서 시민 교육도 우리 학교가 수주해서 이렇게 지금 교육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또 우리 학교가 이제 재단이 그 불교 종립재단입니다.
네. 음, 네. 어, 네네. 그러시죠. 네. 네네.
그래서 종단과 또 우리 법인과 같이 힘을 합쳐서 선명상 프로그램을 수주해서 세계인을 상대로 삶의 질을 고양하고 선이란 무엇인가 또 이런 것들을 좀 알리는, 또 특히 그게 일반 사찰에서 템플스테이와는 다른 학문을 연구하는 학교에서 하는 것들은 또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거와는 또 어떻게 다른가, 이런 것들을 행하는 하나의 행사를 기획하고 지금 착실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음, 음, 네. 는 다른, 네. 아, 음, 음, 무엇보다도 지금 곧 또 2026학년도 수시 모집이 기다리고 있고, 예, 8일부터 12일까지 접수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죠. 그렇죠. 네,
WISE 캠퍼스만의 장점적인 그런 부분들을 좀 전해 주십시오.
네, 네.
전해 주신다면.
네. 우리가 작년에 24년도 대학 입시에서 우리 개교 이래 역대 최고의 경쟁률과 수시 모집 비율을 달성을 했습니다.
네. 네네. 네네네.
99.95%, 그것은 한 명만 결혼이 생긴 아주 최고의 목표를 달성했는데, 그것은 운이 좋아서 한 게 아니고 사회 변화에 따른 학제 개편, 즉 대학의 경쟁력을 잘 갖춰서 그것이 수험생들한테 어필이 되지 않았나.
네. 네.
그래서 우리 학교 동국대학교 WISE 캠퍼스를 선택하면 내 장래가 보장이 된다.
음.
그런 확신에서 그런 경쟁률이 달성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또 그런 것들을 좀 더 잘 이렇게 확실하게 규정짓고 담보하기 위해서 이제 지금도 계속 모듈 학제라는 학제 개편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네. 음,
그래서 지금 급속하게 변하는 사회 환경에 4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내 배움이 쓸모없는 그 배움이 되지 않도록 언제든지 사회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한 그런 다양한 학제를 마련하고 있고, 또 역사, 문화, 관광, 한류, 지역의 정체성을 담보한 시그니처 모듈을 개발하고 있고, 또 미래 에너지를 담당하는 SMR을 비롯한 원자력 분야, 이래서 다른 대학이 가지지 않는 경쟁력으로 2025년도 입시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아마 좋은 결과가,
아, 네. 장학제도도 상당히 잘 되어 있던데요.
네, 우리도 장학제도도 제가 알기로도 뭐 굉장히 다양한 장학제도를 갖고 있는데, 우리 학교에서 제공하는 공식적인 장학금 말고도 각종 단체나 뭐 기관에서 제공하고, 또 우리 학교에 기부를 해주시는 분들의 장학금이 진짜 사실은 좀 굉장히 좀 풍족합니다.
음, 음,
요즘은 이제 우리 나라도 이제 굉장히 기부 문화가 활성화되고, 특히 교육에 대한 기부는 또 다른 기부보다 굉장히 의미가 다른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음,
미래의 우리나라의 동력을 양성하는 그런 데 기부하는 거는 또 다른 기관에 이제 기부하고는 달라서 저희들도 그런 기부를 건선을 한다든지 또 그런 기부를 학생들의 배움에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좀 양질의 교육을 할 수 있고, 그걸로 인해서 학생의 미래가 좀 더 담보될 수 있도록 아주 다양한 방법과 다양한 종류의 장학금 제도를 마련하고 그거를 활용해서 학생들이 학교 생활하는데 아무 불편함이 없도록, 적어도 재정적인 면에서 등록금이 모자라서 학교를 못 다닌다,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도록 저희들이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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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음, 음, 음. 아, 예.
예.
뭐 종교단체도 물론이고 기관이나 또 기업이나 또 여러 가지 그런 연계를 해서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고 많은 또 스케줄을 소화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근황의 흐름이 있는지 근황들은 어떠하셨는지.
예, 예. 뭐 학교라는데 학교의 기관장이 뭐 하는 일들은 뭐 그렇게 다양하다고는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게 뭐 그냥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정해진 일들 하는데, 근데 다만 지역사회에 있는 대학의 총장은 지역과의 행사라든지 연계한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지역과의 소통이 우리 학교의 앞으로의 경쟁력, 그 다음에 우리 졸업생들의 취업 등등이 담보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올해 거의 1,000명에 가까운 외국인 유학생들을 모집해서 지금 이제 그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맞아요. 네, 네.
유학생들의 어떤 그 기숙 문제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런 인프라를 준비하고, 또 그런 학생들이 우리 학교에 와서 좀 불편함이 없도록 수업하는데 좀 보살핌이 필요한 부분은 아주 세밀한 곳까지 좀 신경을 쓰고, 또 시간 나면은 학교 안에 뭐 학생 복지 시설이라든지 카페라든지 둘러보고 자식을 대하는 <laughs> 마음으로 애들이 이렇게 학교 생활하는데, 근데 이런 것들이 이래 보면은 하나하나가 이렇게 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런 변화가 학생들에서 느껴지는 게 보여요.
기숙 문제, 네. 음, 네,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예. 네. 아. <laughs> 네. 네, 네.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이고, 제가 이제 학교의 총장이 되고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학교를 선택했는 학생들이 학교를 선택함에 후회가 없고 내 인생이 정말로 보람된 학문의 시간이다라는 것을 좀 느낄 수 있는 시공간이 되면 좋겠다.
네. 네. 음.
그걸로 인해서 학생의 미래가 담보됐으면 좋겠다.
음. 음.
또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우리 대학의 의무가 아닌가.
음.
그런 관점에서 주변 환경이라든지 또 교육 인프라라든지 이런 데 굉장한 애정과 시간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아, 그 나날이 저희가 이제 매번 그 일로나 아니면 개인적인 시간을 내서 이렇게 동국대를 방문해 보면 나날이 개선되고 나날이 아름다워지고 뭔가 이렇게 학생들이 정말 이렇게 여유를 가지고 캠퍼스 생활을 할 수 있는 여건들이 가시적으로도 느껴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확대되는 느낌, 또 풍성해지는 듯한 느낌, 그리고 좀 세련돼지는 그런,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역시 총장님께서 <laughs> 안목이 또 남다르셔서 그런 결과들이 보이고, 지역민들도 저희도 경주 시민으로서 와보면 오늘 또 그런 말들을 했었거든요.
<laughs> 예.
아, 참 품이 넓다. 그 속에서 생활하는 이 학생들이 참 복 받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경주라는 이런 토양에서 캠퍼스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그래서 이번 수시 모집에도 많은 학생들이 그죠? 네, 등록을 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이제 뭐 말씀하셨듯이 이 지역에 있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사회의 어떤 그런 놀이문화, 놀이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한정적인 수밖에 없는 거고, 저는 또 뭐 아시다시피 이 학교 캠퍼스 출신이고, 제가 이 캠퍼스 다닐 때는 지금 원효관 건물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예. 네네네. 네네. 아, 그랬습니까?
그래서 뭐 커피숍도 없었고, <laughs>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학교에 대한 어떤 프라이드도 많이 좀 죽어 있었고,
네. <laughs> 사실은 학교의 하드웨어적인 외형적인 볼륨이 사실은 든든한 그 학생 입장에서는 든든한 지원군이거든요.
예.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추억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후학들한테는 적어도 그런 환경은 좀 벗어나고 학생들한테 가까이 갈 수 있고 그들이 원하는 환경을 만들어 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굉장히 저한테는 강하게 와닿아 있기 때문에 방금 말씀하신 이제 그런 내용들로 학교를 이제 하나하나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프라이드를 가질 수 있고. 네. 음,
아마 그래서 1년 반 사이에 아마 제가 봐도 여러 가지 변화가 있었고, 지금 제가 한 1년 전에 우리 학생들을 대할 때하고 지금 보면은 많이 밝아지고 활발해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아, 네. 다 총장님 덕분입니다.
뭐 우리 구성원들이, 제 혼자 한 건 아니고요.
예.
우리 구성원들이 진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총장님의 어떤 지휘 아래, 예, 여러 교직원들이
잘못하면 총장 혼자 다인 줄 아는데. <laughs>
편집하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제 앞으로 또 그 해결해 나가야 할 또 추진은 했으나 또 다 성공하지는 못한 사업들이 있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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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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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알기로도 뭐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래서 그런 해결해 나가야 될 과제들이나 사업들이 많이 있을 것으로 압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떤 사업들이 있으면 또 총장님께서는 어떤 사업에 주력하고 계시는지, 예, 그런 계획을 포함한 그런 의견들을 말씀해 주십시오.
음, 음, 음. 예. 크게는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그 논의의 주제로 했던 지역과 어떻게 상생할까 하는 대전제하에 이제 그 진행되고 있는 사업이 글로컬 상공하고 라이즈 사업입니다.
음, 음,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글로컬 상공은 이미 끝났고, 뭐 아쉽지만 우리가 이제 선정에 실패했지만 경북형 글로컬이 있습니다.
네네, 네, 네,
그거랑 이제 라이저 있는데 요 두 개 사업에 이제 전념을 하고 있고, 또 그것은 이제 우리 학교만 하는 게 아니라 경주시, 경상북도하고 협의해서 우리 대학만이 가지는 학제의 장점을 그 사업에 어떻게 잘 적용할까.
경북형, 음, 음, 아,
그래서 서로 의논해서 그런 이제 과제를 이렇게 잘 마련하고 수주할 것인지, 그걸 잘 수주하면 앞으로 우리가 이게 지역의 정체성을 반영한 지역 거점 대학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또 하나는 이제 역시 이제 우리 지역 지방이다 보면 입시가 가장 앞으로 다가올 학령 인구 감소에 대비해야 되는, 그게 이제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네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것은 그냥 광고를 잘해서 학생이 오는 게 아니라 진정되게 이 학교가 가지는 경쟁력이 뭔가, 그래서 이 학교에 오면 내 미래를 어떻게 담보할 수 있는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모듈이라든지 지역 정서를 담보를 한 특화된 학제라든지 또 첨단 에너지라든지 이제 이런 걸로 경쟁력 있는 학제를 준비하고 있고, 또 그걸 잘 수확하고 역량을 기른 학생들이 또 취업을 잘 할 수 있도록 취업 자리를 또 학교가 마련하는 것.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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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 음, 네, 그렇죠.
또 그래서 요즘은 이제 취업뿐만 아니고 사회가 다양하다 보니까 이미 기존 취업군에 있지 않은 새롭게 마련되는 취업의 장, 즉 창업이라든지 이런 새로운 돌파구를 또 좀 찾아야 되는 거 하나.
아, 네.
또 하나는 이렇게 공부하는 학생들이 지역이 원하는 일자리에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지역 인구 소멸을 우리 학교가 얼마나 커버해 줄까, 이런 부분, 요거는 이제 경주시나 또 상공회의소하고 또 이제 의논을 해야 되는 부분, 전체적으로 토탈리티를 이루면서 종합적으로 이런 지역사회와 잘 조화롭게 마련돼야 된다.
아,
그래야 우리 학교도 그렇고 지역사회도 그렇고 우리가 원하는 사회를 이루고 학생이 원하는 학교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렇게 인터뷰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 우리 경북신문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대학이 존재하는 이유는 교육을 하기 위해서 존재하고, 그 교육은 사회에 어떤 이바지를 할 것인가, 그건 당연한 일이기도 하지만 가끔 교육의 본질을 이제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아,
저는 교육의 본래의 본질에 좀 충실하고 싶고, 건전한 사고와 사회의 건전함을 담보할 수 있는 인격 형성을 가진 사회인을 양성하는데 교육 철학이랄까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네.
그 가운데 방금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사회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역량 있는 인재를 기르고, 그게 우리나라나 지역이나 우리나라에 국한되지 않고 세계 속에서 글로벌리즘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역량 있는 인재 양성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대체. 음, 네.
또 하나는 또 우리나라 학령 인구 감소로 해서 외국인 학생들을 우리 학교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이 유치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 또한 유행처럼 되지 않고 우리나라가 가지는 교육 역량이 우리나라를 찾는 외국 학생들에게 의미 있는 교육의 시간과 마찬가지로 자기 나라 갔을 때 그 교육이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는 양질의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우리 학교가 잘 준비하는 것, 이런 것들이 종합대학으로서 가지는 역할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아, 네.
마지막으로 우리가 지역이 위치하고 있는 문화의 도시 경주, 그래서 이거는 가볍게 볼 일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경주가 가지는 이 문화가 K컬처, 한류를 담보하는 원류지다.
네. 네, 네. 아, 공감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우리 학제에서 잘 살려서 우리 학교뿐만 아니라 이 지역사회에 크게 이바지해야 되는 게 우리 학교의 소명이 아닌가.
<laughs> 네. 예. 아, 공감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잘 준비하고 해서 WISE 캠퍼스, 동국대학교 WISE 캠퍼스 하면 이러이러한 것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네, 네. 네.
이런 사람들의 인식 속에 자리 잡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동국대라는 이 정말 우수한 토양에 또 훌륭하신 총장님과 또 직원분들이 계셔서 저도 시민의 한 사람으로 그 동국대의 활약을 더욱더 기대하고 또 그렇게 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